게.
벌어들이는 수익도 없고 돈도 없고 이렇게 전화 통화하면은 막 싸우고.
네.
예. 그래서 조금 이게 조금 문제가 조금 있구나. 그리고 또 나중에 매니저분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형 좀 말려달라고.
네. 아, 오죽하면은 매니저가 형 좀 말려달라고.
예. 버는 수입이 다 거기로 들어간다는 거예요.
아하.
그래서 그때 알았어요. 어, 이거 너무 심각하구나. 안 좋구나.
네네네.
예. 다행히 은율이가 태어나면서 조금 이제 잘 이제 되는 거예요.
네네.
방송도 많이 들어오고, 예, 홈쇼핑도 좀 하게 되고 하면서
복동이가 태어났어.
아니 정말 거짓말처럼
이제는, 예.
어.
뭐 아이가 복덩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
응.
근데 정말 저 같은 케이스는 아이가 태어나면서 그 구 대 일로 내가 당연히 불리했던 빨리 물어주고 음.
예. 응. 예, 예.
끝내는 게 더 이득이라고 했던 게 이겼, 소송에서도 이겼어요.
그냥 손 터는 거. 예. 어, 그래요? 어, 잘 됐다.
예, 예. 정말 나는 억울했지만 내 억울한 걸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거짓말처럼 제 담당 변호사가 깜짝 놀라서 전화가 와서 펄펄 뛰면서 좋아서 전화가 왔어요.
음. 음.
우리가 이겼다고.
음.
정말 우리 고생 많이 했는데 우리가 이겼다고.
음.
소송도 이기고 그 당시 없었던 갑자기 방송도 막 들어오고 그 당시 홈쇼핑이 또 막 이렇게 유행하면서 홈쇼핑도 많이 하면서 갑자기 일이 다 잘 풀리는 거예요.
예. 오.
아이가 태어나면서 저 같은 경우는 다 잘 됐어요.
예. 근데 이제는 세월이 흘러 흘러 복둥이 태어난 이후로 또 하나의 복둥이가 또 이제, 이제 은우까지 태어났습니다.
네.
그럼 어떻게 또 이제 두 아이의 아버지로서 사랑하는 아내 남편으로서 제대로 된 사업을 또 <laughs> 반짝반짝하네.
네. 요, 아, 요번에 시작을 했는데, 요번에는 처음으로 아내가 웃었어요.
아, 그래요?
지금 잘 되거든요.
아, 뭐예요? 뭐, 아까 뭐예요?
근데 인천에 유명한 먹거리가 많지만, 그 세수대야 냉면이란 유명한
네.
어, 유명하죠?
음.
그 음식이 있잖아요.
네, 세스타 냉면.
그게 인천에서 만들어진 음식이거든요.
오, 맞아.
세수대야 냉면이.
네네네.
유명한 거야.
근데 그 원조집을 아내랑 같이 입덧할 때도 가고, 어, 결혼 전 연애할 때도 가고, 은율이 낳고도 가고 했는데, 그 집 할머니께서 우리 은율이를 친손주만큼 이뻐하세요.
음. 네. 아. 아, 그래서요.
친손주만큼.
그렇지.
제가 그, 그런 가게를 하나 했으면 꼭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저를 하루는 부르시더라고요.
음. 예.
너 가게 하나 할래?
먼저.
네.
먼저 사장님께서.
근데 제가 그럼 어떤 조건으로 했으면 좋겠습니까?
그렇지, 그렇지. 예.
제가 그러면은 뭐 로열티 같은 게 있잖아요.
어.
그 상호 그대로. 아니야, 너 그러려면 하지 마. 그냥 너가 돈 잘 벌고 잘 사는 걸 나한테 보여줘.
아유, 세상에.
어, 그러시는 거예요.
야, 그 은인이 나타났네.
어, 정말, 예.
을 차리, 예.
이번에는 정말 예, 아내의 도움으로 냉면집 차리셨다면서요.
예.
제가 요번에 큰 내조를 했어요.
예.
<laughs> 제가 또
자랑 좀 해보세요.
네.
돈을 빌려줬어요.
네.
근데 너무 어이없는 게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랑 틀리다고
예.
어.
저한테 돈 빌려갈 때는 내가 네 돈을 꼭 갚을게, 어?
예.
안 갚으면 내가 네 노예로 평생을 살게, 어? 그 돈 좀 빌려줘 하면서 난리를 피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빌려줬어요.
네.
근데 지금 와서 딴소리를 하는 거야. 네 돈 내 돈이 어딨냐고.
아니, 아니 그렇지
아.
아니,
않습니까? 같은 가족끼리 그게 다 한 돈이지 그게 뭐 네 돈 있고 내 돈이 어딨어요.
맞아요. 아니, 전에는 뭐 노예로 살겠다는 어떤 그런 말이 먼저.
그래서 제가 가게 마감하면은 수금된 돈을 매일 갖다 바치고 있어요.
어. 아.
당연히 맞죠. 내 돈인데.
네 돈 내 돈이 어딨어, 부부끼리. 우리 돈이지.